높은 매트와 뜀틀 위에서 앞구르기를 충분히 익혔나요? 이번 시간에는 앞에서 배운 동작을 바탕으로 뜀틀에서 앞구르기에 도전해봅시다. 우리 모두 자신감을 가지고 정확한 동작으로 뜀틀에서 앞구르기를 해볼까요? 세 걸음에서 다섯 걸음 뒤에서 가볍게 도움닫기를 하여 모든 발로 구름판을 힘차게 밟습니다. 뜀틀의 높이를 생각하면서 손을 짚어 몸을 충분히 들어올릴 수 있을 만큼 뛰어오릅니다. 구름판과 가까운 쪽에 손을 짚습니다. 이때 양팔에 고르게 힘을 주어 뜀틀 위에서 균형을 잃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몸을 최대한 둥글게 하여 앞구르기를 합니다. 엉덩이가 뜀틀에 닿으면 다리를 내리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착지합니다. 전체 동작을 연결하여 다시 한번 볼까요? 이제 정확한 동작으로 뜀틀에서 앞구르기에 도전해봅시다.